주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귀한 말씀 감사합니다. 새로운 회기 또 여전히 헌신해 주실 우리 황덕영 대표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 해 주시겠습니다. 나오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올 한 해도 참 많이 부족한데 하나님의 은혜로 대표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또 내년 한 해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뜻을 잘 붙잡고 우리 이 자리에 계신 귀한 목사님들과 또 우리 미래목회포럼 회원으로 섬기시는 모든 분들 함께 한 마음 돼서 새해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한국교회를 향한 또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정말 오늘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고 그리고 교단, 교파 그 모든 것을 다 초월해서 2003년부터 시작된 미래목회포럼 정말 한국교회 띵크탱크 역할도 했고 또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늘 쓰임받았는데 내년도 뭐 미리 살아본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내년 한 해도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함께 마음을 모아서 힘있게 한국교회와 또 우리나라와 또 우리 한국교회를 통해서 세계 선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일들까지 이루어지는데 미력하나마 함께하고 또 배우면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이상대 이사장님 인사 말씀 해 주시겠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.
반갑습니다. 제가 미래목회포럼 대표를 2년 했고요. 이사장을 4년째 하게 됐습니다. 무능한 건지 너무 뛰어난 건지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.
근데 이것이 영광이라기보다는 책임이 참 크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2026년도에 다음 세대, 그리고 우리의 초관심사인 미래목회, 그리고 공적 책임이라고 하는 세 가지 핵심 과제를 중심으로 해서 더 겸손하게 그리고 단호하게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래목회 포럼을 위해서 우리 수고해 주신 우리 존경하는 우리 정성기 목사님, 최일 목사님, 오정 목사님, 이동희 목사님, 그리고 우리 회원 한 분 한 분들이 너무 귀하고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세대를 또 만들어 가겠습니다. 미래목회 포럼은 정답을 제시하는 기관인데 지금까지 그랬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교회 정답을 제시하는 기관으로 자리하기를 기대합니다. 또 언론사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미래목회 포럼에 대해서 지극히 관심 많이 보여주셨는데 더 많은 관심 보여주셔서 한국교회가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박수해 주시죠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 시간은 이제 축사의 시간이 되겠습니다. 실천신학 대학원대학교 총장이시고 또 본회의 고문이신 우리 정성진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인데 이게.